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꿈틀중학국어 1. 자, 5단원의 네 번째 소단원, 보이지 않는 돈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231쪽이고요. 보이지 않는 돈, 글의 종류는 논설문입니다. 논설문의 목적은 설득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자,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문단부터 시작합니다. 인간의 삶에서 돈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돈의 힘을 누리는 부자들도 많지만 하루에 1달러도 안 되는 돈으로 연명하는 사람들도 10억 명 이상은 됩니다. 그보다 더 못한 여건 속에서 가난에 찌들어 겨우 생존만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요. 이처럼 가난한 사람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전 세계의 화폐 경제는 연간 총 생산액이 50조 달러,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약 4경 7,500조 원입니다. 상상이 안 될 만큼 어마어마한 돈의 가치가 해마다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액수가 연간 50조 달러가 아니라 100조 달러라면 어떨까요? 즉, 보이지 않는 곳에 또 다른 4경 7,500조 원이 있다면 말입니다. 그런 돈이 어디 있느냐고 반문하시겠지만 그 돈은 분명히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독자의 흥미 유발이죠. 보이지 않는 곳에 분명히 4경 7,500조 원이 또 있다라는 거죠. 보이지 않는 돈이라는 거죠. 제목이 보이지 않는 돈이에요. 우리 주위에는 보이지 않는 돈이 있음. 자, 한번 계속 가보죠. 미국에 사는 엔키 텐시는 2004년 12월 갑자기 약속을 취소하고 캘리포니아에서 인도네시아 아체 지역으로 비행기를 타고 날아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엔키 텐시의 예를 한번 들어보는 거죠. 당시 그곳은 갑자기 밀어닥친 쓰나미로 인해 폐허가 되어 있었죠. 내과 의사 엔키 씨는 그곳에서 변변한 의료 장비도 없이 다친 아이들을 치료하고 피해자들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무보수 활동의 예 1번입니다. 무보수 활동의 예. 엔키 씨의 예죠. 엔키 씨뿐만 아니라 수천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대재앙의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 28개국에서 모여들었습니다. 한편 영국에 사는 샤론 베이츠 씨는 관절염으로 움직이기가 불편하면서도 간질병 환자인 남편을 간병합니다. 두 명의 자녀를 돌보고 있는 그녀는 최고의 엄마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남편이 보살피는 일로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자, 이것도 무보수 활동의 예 2번이죠.
무보수 활동 2번. 물론 앞에서 얘기했던 엔키씨의 자원봉사도 당연히 보수를 받지 않고 하는 활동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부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무보수 활동은 돈을 받고 하는 경제활동과 마찬가지로 무척 가치 있는 일입니다. 무보수 활동의 의의가 되겠죠. 돈을 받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하고도 가치 있는 활동을 하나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어머니는 집에서 가족을 위해 음식을 만들고 빨래와 청소를 합니다. 이것도 무보수 활동의 예죠. 돈을 받지 않고 하는 활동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만약 다른 집에 가서 그 같은 집안일을 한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보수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헌신적인 가사노동 앞에서 예를 든 가사노동이나 앞에서 예를 든 자원봉사 활동은 돈만 오가지 않을 뿐 그 하나하나가 모두 돈이 되는 생산적인 일입니다. 자, 돈만 오가지 않을 뿐이지 모두 돈이 되는 생산적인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보수 활동의 공통점이죠. 돈만 오가지 않을 뿐이지 실상은 돈이 되는 생산적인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위해 사람을 고용한다면 어마어마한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론 부분을 정리해보면 돈을 받고 하는 경제활동과 마찬가지로 가치 있는 무보수 활동의 예들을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NKC, 그리고 두 번째 샤론 베이츠, 세 번째 어머니들의 활동이죠. 자, 232쪽으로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돈만으로 부를 평가하는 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게 바로 이 글의 주제가 되겠죠. 글쓴이의 주장이고요. 이것이 곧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돈을 많이 가져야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돈을 가져야 행복한다. 하지만 그것은 눈에 보이는 수치만으로 부를 평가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고요. 뒤에 한번 계속 읽어보죠. 하지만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의 기준이 눈에 보이는 돈에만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돈을 적게 벌지만 훨씬 더 행복하게 살고 보다 가치 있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경제적인 수치만으로 부를 평가하는 사회는 머지않아 수명을 다하게 되리라 봅니다. 자, 다시 말하면 무보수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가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눈에 보이는 돈뿐만 아니라 무보수 활동의 경제적 가치도 포함시켜 부를 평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고 소단 한눈에 보기 한번 보시죠. 자, 특징을 보실까요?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있으면 여러 가지 사례를 들었다. 그거 잘 기억해 두시죠. 예시의 내용 전개 방법을 사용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이 글의 구성 1번부터 빈칸 채워볼까요? 무보수 활동의 예는 자원봉사가 있죠. 두 번째 가족을 보살피는 일, 그리고 어머니의 가사노동이 있습니다. 자, 요게 중요하죠. 눈에 보이는 돈뿐만 아니라 무보수 활동의 경제적 가치도 포함시켜 부를 평가해야 된다. 자, 3번 빈칸 어떻게 사례와 근거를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이 글을 통해 예측한 내용의 예, 처음 부분을 통해서 예측한 내용은 보이지 않는 돈의 의미와 가치를 서술해 나가는 글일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게 만들고요. 그리고 이 글이 5번 보실까요? 독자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 예측한 것은, 자, 눈에 보이던 돈만을 갖고 부를 평가하던 사람들이 이제 스스로 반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무보수 활동도 경제적 가치에 포함시켜서 부를 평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무보수 활동의 그런 어떤 역할과 중요성, 의의에 대해서 이야기한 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 마무리가 다 됐고요. 배운 부분 소단 한눈에 보기 짧지만 여러분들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어휘 정리 그리고 관련 문제 풀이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